네, 오늘은 매깜뻥과 쌈캄펭을 가는 날이거든요. 지금 아침차로 선택해가지고 7시 40분에 타야 됩니다. 근데 <laughs> 지금 시간이 약간 빠듯하거든요. 빠듯해가지고 서둘러 가고 있습니다. 9시 때 선택할걸. 이게 7시 40분이 있고 한 9시 반인가? 그때가 있는데 그 다음 거 할 걸 그랬네요. 지금 거의 경보 수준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아우, 저기다. 아, 여기도 건너는 게 일이다. 9시 15분 정도 됐고요. 매깜뽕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른 한국분이 계셨는데 안내 내렸다가 다시 타시길래 뭐지? 괜히 헷갈렸어. 여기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1시 20분까지 자유시간, 거기서 다시 쌈캄펭을 가는 거죠. 춥다. 여기는 덥지가 않네요. 이거 아까 받는 빈 곳인데? 커피하우스. 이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시켰습니다. 와, 물 맑다. 물소리가 꽤 커. 이게 깽항레입니다. 이게 들어만 보고 처음 먹는 거거든요. 메뉴에 있길래 시켜봤습니다. 돼지고기를 커리에다가 절여놓은 것 같아요. 껍질도 약간 야들야들하게. 이게 유명하다던데 꼭 먹어보라고 후기에 돼 있더라고요. 여기가 옆에 계곡을 다 끼고 있네요. 이렇게. 오. 여기 보면 홈스테이도 있고 숙소가 군데군데 있네요. 경사가 꽤 있네. 여기 잘 보면서 다녀야겠어요. 길이 좁은데 커브가 많으니까. 아이고, 힘들어. 여기가 되게 유명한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는 더 올라가면 나옵니다. 여기 숙박을 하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관광객이 너무 많이 와서 시끄러울 것 같아요. 야, 오르막길이라서 그냥 운동하네. 그 view 좋다는 카페가 어딘지 한눈에 알겠어요. 바로 저기인 것 같네요. <laughs> 딱 보이네. 여기가 카페의 쏠림 현상이 되게 심하겠는데요? 손님들이 가는 곳만 가겠는데? 뭐 지금 사람 다 빠져서 저 혼자 독차지했습니다. 너무 좋은데? 보이는 view가 이런데 사실은 생각했던 것만큼 막 깊은 골짜기 막 이런 느낌은 안 나요. 이게 깊이감이 있고 막 그렇진 않은데 좋습니다. 저 옆집도 있어요. 바로 옆집도. 근데 좀 더 정중간에서 더 깊게 보이는 거는 제가 와 있는 이 집일 것 같고, 저 옆집은 어떤 view가 안 가봐서 모르겠네. 이 앞에 양철 이게 좀 적을 것 같다는 느낌?
산 위에라서 안 움직이니까 추워요. 카페에 원래 조금 더 있으려고 했는데 움직여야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이제 매깜뻥 폭포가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여기도 뭐 멀지가 않아요. 어우 추워. 오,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이 밑에 물소리가 들려요. 폭포 근처에 왔나 봐요. <laughs> 이 얼음 음료를 마시고 나니까 추워요. 이렇게 다리를 놔뒀구나. 매깜뻥 waterfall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춥지만 기분이 갑자기 상쾌해지는데 역시 자연으로 가야 돼. 또 한번 깨닫습니다. 자연으로 가야 된다. 알 수가 없군요. 왕립에서 뭐 심었나 보다. 기대 안 했는데 되게 시원하게 생겼네요. 폭포가. 폭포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고 괜찮아요. 예쁜 것 같아요. 막 들어가서 물놀이 하는 그런 폭포는 아니고 꽤나 길이 미끄럽네요. 나 샌들 신고 왔는데 위에 또 있나봐요, 뭐가. 비가 와서 그런가 꽤 미끄럽습니다, 길이. 와, 위에까지 쫙 다 있구나. 여기 더 멋있는데요, 여기는? 길도 보랴, 폭포도 보랴, 카메라 수평 맞추랴 바쁘다. 이게 놀라운 게 더 있어요, 길이. 발 조심. 설마 저기 옆으로 코너 틀어서 더 있는 건가? 길이 계속 있어. 뭐야, 자꾸 이러면 계속 가야 되잖아. 언제까지 나오나 한번 보겠어. 오, 끝이다, 끝이다. 왜냐면 저는 길 이렇게 보면 끝까지 가봐야 직성이 풀려가지고. 원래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올라갈수록 뭐 폭포 모양이 예쁘게 나오고 그렇진 않은데 계속 길 한번 있어서 따라와 봤습니다. 아! 저는 사실 저기 라비앙보다는 폭포가 더 좋았어요. 폭포가 아주 대만족이었어. 야, 여기는 진짜 숙련자 아니면은 그냥 바로 받겠다. 맞은편에 차가 오면은. 저 원래 이렇게 돈 주고 어디 딱딱딱 포인트 찍어서 데려다 주는 걸 그런 걸 싫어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올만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개인적으로 오기는 교통편이 힘들고 이게 더 합리적이고 가격이, 그리고 시간을 좀 넉넉하게 주는 것 같아요. 거의 9시에 도착해서 오후 1시까지 여기 있는 거니까 진짜 자차로 온 것만큼이나 더 널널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확실히 많아졌습니다. 일찍 오세요, 진짜. 일찍 오고 일찍 빠져야 돼. 사진 찍느라고 난리입니다. 특히 저 건물이. 다음으로 갈 곳은 태두 커피입니다. 검색했을 때 뭐 top3 뭐 이렇게 해서 뭐 나오더라고요. 어차피 동네가 작으니까 유명한 거는 거기서 거기. 여기는 신기한 게 내려가야 되네.
그리고 여기가 구름다리가 있어요. 순간 영업을 안 하시는 줄 알고. 왜 이래? 근데 사람이 없. 봐봐요. 한 사람당 하나 하고 스카이 브릿지는 100바트 내야 된다. 이렇게 티켓을 받았습니다. 이게 티켓이에요. 영수증이. 아, 겉으로 봤을 때 사람이 없어 보였네요. 좀 있네요. 와, 폭포가 진짜 바로 앞에 있네요. 저기로 타나? 저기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건가? 여기서 타나? 이제 이쪽으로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작은 액티비티입니다. 지키고 있는 직원이 통과 안 시켜줄 수 있으니까 꼭 챙기고. 튼튼하지? 믿는다. 갑니다. 오, 어떡해. 무서운데? 이거 튼튼한 거 맞겠죠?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면, 와우, 이거 생각보다 무서워요. 생각보다 무서워. 철창, 이게 튼튼한 게 맞나? 이게 밟으니까 휘어요, 이게. 그래서 주변 한번 보고. 직원분이 상주를 하고 계십니다. 무서워가지고 저기 땅만 보느라고 옆에를 하나도 못 봤네. 아, 열어주시는구나. Thank you. 이게 다 와 있는 눈치네? 올 때 타고 온 거랑 다른 차예요. 1인당 성인은 100바트고 스캔을 받네요. 쌈캄펭 여기는 사실 처음에 치앙마이 왔을 때 와봤었거든요. 딱 와보니까 도착하니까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아, 네. Thank you. 입장권 확인을 하고, 한국인이 워낙 많이 오니까 한국말로 다 돼 있어요. 목욕탕, 숙소, 마사지, 캠핑, 족욕탕이 이렇게 있습니다. 터져 나오고 있는 여기가 유황온천이라 가지고 노리끼리한 냄새가 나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3분, 5분, 8분, 10분, 15분. 계란 노른자 냄새가 터져 나오네요. 이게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네요. 저쪽이 높은 거고, 그래서 여기가 사람이 없구나. 타올은 20이고, 여기 입장권 자체는 65, 그리고 수영복은 30이라고 합니다. 남자 여자 건물이 나눠져 있고, 타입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렇게 탕이 있는 거고 하나는 그냥 끼얹는 거네요. 이렇게 요만하게 있어서 그냥 그 퍼올리는 거. 와, 냄새 난다. 물이 매끈매끈해요. 이게 뜨거운 물이 엄청 뜨겁거든요. 파란색 호스를 먼저 켜서 어느 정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빨간 물을 조금씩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하고 나와서 봤는데 저는 4번을 썼거든요. 4번 칸을. 근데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조금 더 크더라고요. 아주 조금. 거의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계속 있으니까 몸이 더워져가지고 나온 지 한참 됐는데도 땀이 계속 나네요. 한 40분 있었던 것 같아요. 30이네요 이게. 아, 이렇게 여기다 계란을 걸어두는 거구나. 어, 뜨거워. 신기한 게 처음에 타고 왔던 사람들 중에서 3명만 내리고 나머지 다 갔어요. 처음에 탔을 때 엄청 많아가지고 다 온천 가는 사람 이렇게 많구나 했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 미친 게 있죠. 제가 기차 시간을 혼동한 거예요. 30분 더 여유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랩이 또 안 잡혀가지고 막 그러고 있다가 겨우 지금 잡았습니다.